자, 결과 분석입니다. 자, 석회수 변화로 알 수 있는 생성된 기체는 그렇습니다. 이산화탄소였습니다. 염화코발트 종이가 푸른색에서 붉은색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런 수증기가 생성된 거죠. 자, 반응 후에 시험관에 남아있던 고체는 흰색 고체의 탄산 나트륨입니다. 자, 당연히 공기 중에서 질량을 측정하면 아까 이산화탄소 기체가 빠져나갔죠. 빠져나가서 이렇게 석회수 색깔이 뿌옇게 변했습니다. 그러면 질량이 뭐 하겠어요? 줄어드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화학 변화가 일어날 때 원자 배열이 변해도 질량 보존 법칙이 성립됨을 입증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실험 설계를 변경해야 될까요? 그렇죠. 닫힌 공간에서 실험할 수 있도록 실험 설계를 변경해야 됩니다. 자, 그랬더니 실제로 닫힌 공간에서 실험한다면 질량 보존 법칙이 성립합니다. 자, 그러면 탄산수 나트륨의 분해 반응을 입자 모형으로 나타내고 화학 반응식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탄산수 나트륨은 반응하면 생성물이 이산화탄소, 수증기, 탄산나트륨입니다. 자, 입자 모형으로 나타내면 이와 같이 됩니다. 자, 반응 전과 반응 후에 원자의 종류나 원자의 수나 원자의 크기가 변하지 않죠. 자, 이걸 화학 반응식으로 옮기면 이렇게 됩니다. 자, 여러분 지난 시간에 화학식, 화학 반응식 나타내기 외워서 잘 만들어 봤었죠. 앞으로 우리가 일 단원을 공부하는 동안에는 계속 화학 반응식을 쓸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중간중간 화학식을 꼭 외우도록 하세요. 자, 결론입니다. 이 실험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첫 번째 실험에서 했던 염산과 마그네슘의 반응처럼 이 반응도 열 분해될 때 새로운 기체가 발생합니다. 이산화탄소, 수증기. 근데 얘네가 공기 중 빠져나가 버리면 질량이 줄어드는 것처럼 보이지만 닫힌 공간에서 실험한다면 질량 보존 법칙이 성립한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기체가 발생하는 반응을 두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두 가지의 공통점. 규칙성을 찾았나요? 어, 벌써 눈치가 빠른 친구가 있네요. 규칙성은 바로 기체가 발생하더라도 닫힌 공간에서 실험한다면 질량 보존 법칙이 성립된다입니다. 왜? 화학 변화, 즉 원자 배열이 변해도 원자의 수와 종류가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